자, 안녕하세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대성엘텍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성엘텍 지난주 금요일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는 1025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59만 7,410주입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오히려 잔량이 더 많아졌습니다. 더 많아졌고요. 거래량은 꽤 많이 나와줬어요. 거래량은 꽤 많이 나와줬고, 980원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하지만 잔량이 다시금 올라와 주면서 상한가를 유지를 했고요. 상한가의 거래량이 52만 5천 주가 꽤 많이 나와줬어요. 이거는 뭐 좋진 않죠. 하지만 뭐 이렇게 갔다는 점은 이렇게 깨졌다가 다시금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잔량이 더 많아졌다는 거, 요거는 조금 의미가 더 좋은 쪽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는 참고로 자동차 부품 업종으로 분류가 되고요. 특히나 카 오디오 그리고 디스플레이 뭐 이런 거 있죠. 요즘엔 자동차 안에 내비게이션이 다 들어가 있죠. 거의. 거기에 뭐 오디오라던가 모니터 그리고 ADAS까지도 이제 이 회사가 좀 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용 멀티미디어를 이제 또 개발도 하고 있고요. 뭐 OS도 지금 뭐 개발을 해서 안드로이드 기반에서 뭐 만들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카 오디오의 매출이 한 30%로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현대차와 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왜 이 회사가 갑자기 상한가에 갔냐? 어려운 시기에 매각 관련된 뉴스, 뭐 그런 풍문에 대한 공시가 나왔고요. 일단은 한번 볼게요. 네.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네, 여기 보시면 3월 3일 날에 일단은 나왔고, 여기에 대한 이제 다시 한번 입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대답은 이거예요. 2021년 12월 3일 이후 현재 당사의 최대 주주에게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문의를 한 결과 아직까지 구체적인 결정이나 확정된 바가 없다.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관련돼 있는 공시입니다. 그러니까 매각에 대한 풍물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회사가 최대 주주가 답변을 했던 게 이렇게 쭉 있는 거예요. 2020년 2월 17일부터 쭉 나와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3월 3일, 그러니까 3월 3일 날에 답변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다시 한번 답변을 해준 겁니다. 그러면 3월 3일 날에 주가를 한번 볼게요. 그때는 그렇게 안 올랐어요. 네, 3월 3일에 보시면 이날이죠. 네, 이날이에요. 이날. 크게 안 올랐어요. 2.56. 그 다음 날에도 뭐 떨어졌죠, 오히려. 네, 이렇게 흐름이 나왔던 그런 회사고요. 근데 이번에는 조회 공시가 나왔는데 어차피 같은 내용인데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은 아무래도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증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도 어마무시하게 터져줬고요. 일단 최대 주주가 누구인가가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 사모펀드입니다. 사모펀드는 뭐죠? 우량한 회사인데 갑자기 현금에 대한 흐름이 안 좋아져서 이제 매물로 나와서 그 회사를 사들여서 헐값에 사들여서 다시금 흑자를 만든 뒤에 파는 그런 성격의 그런 자금이죠. 어떻게 보면 사모펀드인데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신 스틱 인베스트먼트라고 아실 겁니다. 국내 굴지의 사모펀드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고요. 투자 회사입니다. 거기에 있는 이제 펀드 형식으로 이제 들어와 있다. 여기 보시면 스틱이라고 나와 있죠. 스틱 Private Equity 뭐 이렇게 펀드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보면 39.42%. 네, 그리고 거의 뭐 스틱이 최대 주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사모펀드의 성격은 인수하고 나서 3년에서 5년 이내에 매각을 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2013년부터 대성엘텍의 스틱이 뭐 이렇게 들어왔었고요. 조금씩 들어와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2013년이고 지금 2022년이니까 거의 10년, 9년이 돼갔는데 아직 매각을 하지 못했다는 점, 매각의 적정 시기가 지났는데도 아직 매각을 못했는데 매각을 빨리 하고 싶을 겁니다. 말하고 싶을 거고, 일단은 이 2013년도를 한번 볼게요. 2013년도의 주가를 보면 굉장히 싸게 샀죠. 여기 보시면 여기 요 구간이죠. 제일 비싼 때가 1013원. 네, 1013원. 제일 쌌을 때가 654원. 평균 한 750원 정도. 근데 지금 주가는 1000원이 넘었고요. 그리고 700원대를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2020년도에도 뭐 이렇게 2020년도에도 이렇게 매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다시 실망 매물로 인해서 내려갔고, 그리고 다시금 나왔다가 다시금 떨어졌고요. 그리고 다시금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거는 시간의 단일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차트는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길에 단기적인 기술적인 반등에 가까운 흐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하지만 공시가 나와줬어요. 공시가 나와주고 나서 오히려 공시 내용은 지난번과 같지만 시간의 단일가에서 정규장보다의 잔량이 더 많아요. 더 많이 쌓였고 내려갔다가 그것을 다시 말아 올려줬다는 점, 그리고 잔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줬다는 점, 이거는 특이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매각의 가능성이 점점점 낮아졌다기보다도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앞으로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투자도 보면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보이죠. 물론 큰 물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타 법인에서 들어왔다는 것은 아무래도 좀 먹을 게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일단 스틱은 뭐 국내의 굴지의 사모펀드 그리고 투자 회사이기 때문에 얘들이 거의 손실 볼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얘들이 평균 단가 한 2013년도까지 차트를 다트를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때 주가를 봐서는 뭐 10이라든가 이런 걸로 들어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런 걸로 들어와서 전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뭐 얘들은 600원대 정도일 수도 있어요, 단가가. 그거는 한번 직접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1000원대 올라왔으니까 스틱 입장에서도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매각을 추진을 한다 그러면 이 종목은 뭐 1600원 정도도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보다 한 60% 정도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100%도 올라갈 수 있겠죠. 거래 상대방이 어느 회사냐에 따라서. 그리고 대성엘텍은 그 전기차 관련된 섹터로도 들어가요. 경기 지표주로도 들어가고 자동차 기존의 내연기관에 있는 그런 섹터에도 들어가고요. 부품주로도 들어가고, 얘들이 OS를 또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기 전기차 테마에도 들어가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뭐 누군가 좀 큰 회사가 이 회사를 뭐 인수한다 그러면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의 차트와 지금의 입장이 변화가 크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저는 한 1,200원 정도까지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사이에 뭔가 좀 더